안녕하세요. 뱅모 박성현입니다. 지난 19일 북한 애들이 청와대를 겨냥해서 예고 없이 타격을 가할 수 있다. 이렇게 예고 없음을 예고했군요. 내일은 예고 없는 타격을 예고할 수 있다. 라고 예고 없음에 예고의 예고를 할 겁니다. 모레는 예고 없는 타격을 예고하는 것을 예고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겠죠. 이렇게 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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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반복입니다. 짖는 개는 겁이 많아 못 무는 법이죠. 그런데 어디 된장 없나? 갑자기 왜 된장 바르고 싶은 생각이 이렇게 나지? 자, 노무현을 그린 영화 변호인을 띄우려고 CGV와 롯데시네마가 호빗 죽이기에 나섰습니다. 그런 짓 하지 마세요. 마시라니까요. 공연히 노무현은 호빗 살인마다! 노무현이 이런 욕을 드시기 십상입니다. 그냥 땅속에서 편히 쉬시도록 내버려 두세요. 지금 서울 난리도 아니죠? 절반 이상의 극장에서 아예 호빗을 상영하지도 않아요. 대신에 변호인만 잔뜩 걸어놨죠. 아니, 세상에 변호사가 뭐 좋다고 잔뜩 겁니까? 우리는 변호사 싫어요. 만나고 싶지도 않아요. 다시 만나는 거요? 그건 재앙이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런 말을 하지 않는 존재는 장의사하고 변호사밖에 없어요. 어른관 2개를 사시면 아이관 하나를 덤으로 얹어드립니다. 장의사가 이런 말 하는 거 들어보셨나요? 살인을 2건 저지르시면 세 번째 살인에 대해서는 무료로 변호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말 하는 변호사도 없죠. 네, 변호사 좋은 직업 아니에요. 만나고 싶지도 않아요. 네, 저 백모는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거든요. 가끔 법 없이 살아서 좀 문제가 되긴 하지만요. 영화판을 쥐고 흔드는 종친떼 문화 권력이 꼼수를 썼어요. 그래서 서울에선 변호인만 잔뜩 상영하고 호빗은 상영하는 데가 드물어요. 스크린이 100개라고 비유하자면 말이에요. 서울은 66개는 변호인을 상영하고 33개만 호빗을 상영해요. 나머지 한 개요? 제가 알 게 뭡니까? 아마 여자 변호인의 섹스 뭐 이런 영화를 상영하고 있겠죠. 서울이 아닌 지역은 다르죠. 거꾸로입니다. 변호인이 38개, 호빗이 62개 비율로 나타나죠. 한마디로 이 종친떼 문화 권력이 서울에서 졸지에 변호사 노무현을 호빗 살인마로 만들어버린 거죠. 그런데 이 영화 변호인 거짓말투성이에요.
81년 부산에서 으스스한 조직이 검거된 적이 있었어요. 부림이란 조직이었죠. 검사한테 조사받을 때 말이에요. 야, 이제 공산혁명이 일어나는 거야. 알간? 공산혁명이 일어나면 너는 이거야, 이거. 이렇게 검사를 협박했던 간 큰 사람들이었습니다. 변호인은 부림을 무슨 민주화 운동에 전념한 조직으로 그리고 있어요. 제법 그럴듯한 선전선동물이 되었죠. 하여간에 무식한 영화쟁이들이 완장차고 사람 선동선전하면 흉악해집니다. 네, 흉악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호빗은 정말 좋은 영화예요. 보통 영화는 1초에 24프레임인데 이 영화는 1초에 48프레임을 찍죠. 네, 명품 영화입니다. 게다가 호빗의 원저자가 바로 반지의 제왕을 썼던 톨킨이잖아요. 20세기 중반 옥스퍼드 대학 교수를 하던 사람이죠. 톨킨은 판타지라는 문학 장르 자체를 확립시킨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작품은 항상 악령에 대해서 용감하게 싸우는 평범한 개인을 그리죠. 네, 영웅이 아닙니다. 바로 저희 같은 평범한 개인입니다. 밝고 긍정적인 평범한 개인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악령을 상대로 싸웁니다. CGV와 롯데시네마는 서울에서 호빗 같은 좋은 영화를 밀어버리고 온통 변호인으로 떡칠을 했어요. CGV, 롯데시네마 사장이나 오너는 우리 동네 만화 대여방 사장의 발가락의 때만도 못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동네 만화 대여방 사장님은 만화, 무협지, 판타지를 빌려주는데 자기가 운영하는 대여방을 일종의 문화 공간으로 보죠. 그래서 돈도 못 벌지만 끈질기게 합니다. 이에 반해 CGV, 롯데시네마 사장 오너는 어떤가요? 종친떼 문화 권력에 굴복해서 호빗 죽이기, 변호인 띄우기에 올인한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문화사업 경영자예요? 그냥 개 양아치 집단 두목이지. 호빗 죽이고 30년 전에 으스스한 지하 조직을 민주화 운동이라 띄우는 짓 하지 마세요. 세상이 바뀌고 있잖아요. 장성택의 핵심 측근 수십 명이 핵기밀, 간첩 명단을 들고서 중국으로 튀어서 한국에 들어오겠다고 번호표를 들고 기다리고 있잖아요. 얼른 마음 바꾸어 먹으세요. 이제껏 평양 눈칫밥 먹던 근성을 버리고 영혼을 되찾으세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늦어도 늦지 않으리. 제가 이 노래 한번 들려드릴게요.
숨막히게 황홀한 삶의 깊고 깊은 절벽,
숨막히게 황홀한 삶의 깊고 깊은 절벽,
영혼이 메아리로 감도는 이곳,
영혼이 메아리로 감도는
이 절벽 이 메아리에 고개 돌려 귀막은 그대,
이 절벽 이 메아리에 고개 돌려 귀막은 그대,
깜깜한 길 헤매는 어두운 영혼 그대, 이제 깨어나 더듬 더듬 오라 오라. 이곳 황홀한 가파른 절벽으로, 이곳 영혼이 메아리치는 곳으로, 늦어도 늦지 않으리, 늦어도 늦지 않으리, 늦어도 늦지 않으리, 늦어도 늦지 않으리.